찬송가 595장을 부르겠습니다. 595장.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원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8절부터 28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 18절에서 28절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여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아멘. 자, 오늘 이제 바울이 오늘 18절 보면 더 여러 날 머물다가 고린도에서 머문 거죠. 그러니까 이 그리스, 지금 그리스 땅의 그 밑에 부분, 그 남부 지역을 우리는 이제 가리켜서 뭐죠? 아가야 지방이라고 그래요. 그 윗지방을 마게도니아 지방이라고 그러고요. 그러니까 이 고린도는 아가야의 중심 도시가 되는 거죠. 자, 근데 거기서 이제 좀 더 머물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오래 머물렀던 거죠. 그러니까 고린도에서 1년 6개월을 머물렀으니까요. 이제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이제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간다. 얘기는 이제 수리아의 안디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방 선교의 중심지 센터였던 안디옥 교회로 간다는 얘기예요. 수리아. 지금의 시리아예요, 시리아. 성경에서는 수리아, 구약에서는 그 지역이 아람나라. 아람나라 되는 거죠. 아람. 그래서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로 이제 떠난다는 얘기는 이제 귀환한다는 얘기예요. 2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귀환하고자 한다, 이런 뜻을 가리키는 거죠. 근데 그 귀환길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는 거죠.
자, 바울이 일찍이 이제 소원이 있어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고 있는데, 그 다음에 에베소에 이르렀을 때, 에베소에 이르렀다는 지금 이제 터키 나라 소아시아로 갔다는 얘기예요. 에베소에 갔다는 것은 이제 소아시아로 넘어간 거예요. 성경에서는 소아시아로, 아시아라고 그러고, 우리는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터키죠, 터키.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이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거기에 머물게 한 거예요. 에베소에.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 이제 팔레스틴 땅으로 온 거죠. 이스라엘 땅으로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네, 이제 안디옥으로 간 거죠. 안디옥, 수리아 안디옥, 안디옥 교회로 갔다는 거죠. 자, 얼마 있다가 떠나 있죠. 그래서 22절까지가 바로 이제 2차 전도 여행이 이제 끝난 거예요. 출발지로 다시 돌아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2차 전도 여행이 어디까지냐? 22절에서 끝납니다. 이제 23절부터가 3차 전도 여행이죠. 얼마 있다가 떠나. 조금 쉬었다가 다시 3차 전도 여행에 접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자, 그 다음에 이제 24절에 보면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인물이 나오네요. 아볼로. 고린도 전서에 보면은 뭐 나는 바울 파다, 난 아볼로 파다 나올 때 그 아볼로예요. 근데 아볼로 출신이 어디 출신이냐면 알렉산드리아 출신이에요. 이 알렉산드리아라는 것은 이제 마게도니아의 그 알렉산더 대왕 있죠. 알렉산더 대왕. 전 세계 뭐 인도 있는 데까지 다 점령했던, 인도 근방까지 점령했던 이 알렉산드리아. 그 알렉산드리아가 헬레니즘을 전파하면서 세운 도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 이름을 따서 알렉산더, 알렉산드리아. 이제 이집트 땅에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그 헬레니즘의 문명을 많이 이렇게 있던 곳이고 유대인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자, 근데 거기에서 난 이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렀어요. 에베소에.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언변이 좋고 수사학을 배운 것 같아요. 수사학. 그리고 성경에 능통하고 유대교에서 이제 성경을 이때 당시에 아볼로는 청년이었다고 그래요. 청년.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세례에 대해 요한의 세례만 알따름이라 했죠. 그러니까 성경에는 두 가지 세례가 나오죠. 물 세례, 곧 요한의 세례입니다. 불 세례, 이건 성령의 세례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는 것은 물 세례만 알았고 성령의 세례는 아직 몰랐다, 이런 뜻을 이제 말하는 거죠. 자, 26절로 갑니다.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이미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1년 반 동안 배웠잖아요. 복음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알게 된 사람인데 보니까 아볼로는 아직 부족한 부분들이 있었던 거예요. 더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해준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함으로, 이 아가야로 건너간다는 얘기는 고린도로 넘어갔다는 얘기예요. 고린도로. 고린도가 어떤 곳입니까? 사도 바울이 가장 오랫동안 사역을 했던 장소잖아요. 그러니까 그곳에 또 건너가고자 하는 거예요. 무슨 이유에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했습니다. 자, 이 아볼로가 이제 앞으로 고린도에서 아주 훌륭한 사역자로 이제 성장하게 된 것을 보여주고 있죠. 자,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 아굴라 브리스길라, 남편 이름이 아굴라고 부인 이름이 브리스길라죠. 근데 오늘 또 보면 또 이제 또 바꿔서 얘기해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예요. 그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인 이름을 앞에다 두고 그 남편 이름을 뒤에다 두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이 부부는 지난번에도 살펴봤듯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엄청나게 참 든든한 조력자였어요. 로마서에 한번 보면은 로마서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과 함께했던 그 인물들, 동역자들 이름이 쫙 나와요. 로마서 16장에 보면. 근데 거기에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16장 3절 4절이죠.
자, 한번 볼까요? 3절, 4절, 5절 여기까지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내 목숨을 내놓았나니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이렇게 나오죠. 여기 보면은 동역자라고 하죠. 동역자다. 어떤 동역자냐? 내 목숨을 위해서, 바울의 목숨을 위해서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다. 그리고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고 있대. 그러니까 이방인들 교회에 헌신했던 거죠. 뿐만 아니라 저의 집에 있는 교회, 자기 집을 내놓은 거예요. 교회 모임으로. 그때 당시에는 교회가 다 가정이었거든. 그러니까 한 3세기 돼야 이제 교회 건물이 제대로 들어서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보면 다 가정에서 이렇게 모임을 갖고, 그러니까 유대교 회당에서 이제 주로 갔다가 이제는 이제 가정에서 교회 이제 예배를 드리고 이제 모임을 가졌던 거죠. 근데 자기 집을 내놓은 거야. 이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이 사도 바울에게 얼마나 든든한 조력자예요. 근데 이번에는 또 아볼로라고 하는 청년 목회자를 또 든든히 뒷받침해주고 있는 사람이 또 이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예요. 참 보면서 이게 협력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보면 전면에 나서진 않지만 늘 전면에 나선 사람은 사도 바울이죠. 아볼로지요. 근데 그들을 든든하게 협력해주고 조력해주는 사람이 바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였어요. 참 아름다운 부부예요. 이런 부부가 참 얼마나 아름다운 부부인지 몰라요. 이 협력이라는 게 겸손하지 않으면 이게 힘들거든요. 사람들은 이렇게 내가 남보다 위로 올라서려고 그냥 얼마나 발버둥을 치는지 이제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은 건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자기를 헌신하지만 이렇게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마음은 없어요. 참 훌륭한 사람이다. 참 겸손하면서 협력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를 불사르잖아요. 다 자기 집도 내놨어. 5절에 보니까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오늘날 참 이런 부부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그럼 이 교회가 삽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을수록 교회는 화목하고, 교회는 부흥하고, 교회는 사랑으로 협력하는 교회가 될 수 있다. 오늘도 지난번에 바나바가 참 훌륭한 조력자였고 사람을 키웠잖아요. 참 브리스가와 아굴라 같은 부부가 오늘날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든든한 조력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같은 부부들이 많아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하게 그런 협력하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좋은교회 식구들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